어제나 오늘이나 아, 동일하시고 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아버지 하나님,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날마다 아, 말씀으로 성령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어, 이 선물 하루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깨끗하고 거룩하며 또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할 때 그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고 그 말씀에 붙잡히고 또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훈을 얻은 대로 지켜 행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찬송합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맘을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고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와 오니라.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이 행적, 예수님이 예, 어떻게 이 행하시고 또 말씀을 전파하시고 교훈하시고 어, 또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면 어, 예수님께서 어, 새벽에 아직 밝기 전에 일찍 일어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 그것은 바로 새벽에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예, 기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일찍 일어나셨습니다. 근데 그 앞선 본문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전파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어, 귀신들이 떠나가고 또 각색 병자들이 고침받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늦은 시간까지 예수님을 에워쌌고 또 예수님께 나와왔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도 이 어떻게 보면 피곤하고 또 늦은 시간까지 병자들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 그러나 그 다음날 예수님은 새벽에 미명이 아직 밝지 않은 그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아갔단 말이에요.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시기 위해서 나가셨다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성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일보다 사역보다도 더 중시 여겼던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그를 보내신 또 그 아버지와 이 교제하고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을 삶의 가장 큰 우선순위에 두셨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본받을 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사역을 원하시거나 예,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고 어, 하나님과 친밀히 친밀해지는 것을 원하신다고 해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모범을 보여주셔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은 바로 이 기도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또 예수님의 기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지속적으로 받았고 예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능력이 계속해서 그에게 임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메시아 사역을 감당했던, 기도로 감당했던 예수님처럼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에, 우리는 예, 이런 예수님처럼 능력 있게 쓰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어, 예수님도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어, 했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파하고 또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실행력, 실행력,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그것이 삶이 되는 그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 이, 이 기도하신 예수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과 아, 이 교제하는, 기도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셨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 사역, 어, 그것 안 해도 돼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의 이 사귐과 만남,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교훈을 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과의 영교, 영적인 교제, 기도를 통하여 그의 공생애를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시간표 속에서 예수님은 메시아로서의 그 과업, 천국 복음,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병자들을 고침, 그 다음에 가르치는 것, 이 모든 것, 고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이, 그, 그, 그 기도를 통해서 그의 사역을 점검받고 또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어, 이 예수님이 이제 새벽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실 때, 에, 그 예수님을 따르죠. 따라서 어, 이제 사람들이 이 주님을 찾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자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군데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그들을 자유하게 하는 것도 어, 중요하지만 예수님은 그 한 곳에 자기들의 필요만을 위해서 다가오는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또 다른 마을로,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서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한 군데서만 머무르지 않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곳곳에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어, 이 또 각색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삼 대 사역하면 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또 치유, 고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이 모든 사람이 주를 찾는다고 어, 시몬과 그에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님에게 보고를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마을뿐만 아니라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 전도하리니 이를 위해서 자신이 왔음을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오신 목적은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그 다음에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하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본받아야 돼. 주님의 길을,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삶입니다. 그의 길을 평탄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 연약한 자들이 시험을 입고 고침받고, 또 귀신의 괴롭힘을 당한 자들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자유케 해주는 그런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도 왕성하게 나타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예, 예수님께서 어, 온 갈릴리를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균형 잡힌 사역을 말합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고. 그의 가르침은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아냄으로 말미암아, 병자를 고침으로 말미암아 그 권세보다 더 큰 권세, 바로 하나님의 왕국의 권세, 하나님의 나라, 이 메시아의 이 권세가 임했음을 이렇게 예수, 예수님은 그걸 통해서 나타내셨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온 갈릴리를 다니면서 어, 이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전도하고 귀신들을 쫓아내는, 이게 예수님의 이 삼 대 사역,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그 사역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르치고 어, 전파하고 고치는 우리의 사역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문둥병자죠. 나병 환자를 이 고쳐주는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이 예수를 통해 임한 이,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또 예수를 통해서 나타난 그 권세로 병자들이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예, 그래서 이 나병 환자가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요. 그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자, 우리의 사역의 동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이 동기와 태도는 바로 불쌍히 여기는 연민, 이 compassion, 동정, 긍휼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깁니다. 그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서 손을 내밀어 주죠. 그러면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선포해 버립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이 왕의 권세로서, 메시아의 권세로서 말씀을 권세를 가지고 그는 내가 원하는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거치지 않고 의사의 손길을 거치지 않고 directly 그가 말씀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은 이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의 그 권세, 그것은 축사와 각세병자를 고치는 그 능력과 권세를 아버지께로부터 받아 나타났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 깨끗함을 받아. 예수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어떤 일들도 이 막힐, 막힐 수가 없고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 문둥병자, 이 나병 환자를 주님이 깨끗하게 하세요. 그 사람에게서 곧 그게 떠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는 사모하는 자, 겸손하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 믿는 자, 사모하는 자, 그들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을 통해서 확 확장되어 가고 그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 나병 환자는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졌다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엄히 경고하신 대목이 나오죠. 삼가 아무에게도 어, 말하지 말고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어, 제사장에게 보인다는 말은 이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예, 깨끗함을 되었으니 거기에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입증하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에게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를 왕으로 섬기려 하며 예수님께서 거리두기를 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이 세상적인 왕의 그, 그 명예, 그 능력, 그 권세를 통해서 유혹을 받고 예수님께서 그 왕의 자리를 허락했다면 예수님은 메시아로서의 이 대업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 바로 아, 이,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의 권세가 나타났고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들레지 않았습니다. 아, 요란하지 않았다는 거죠. 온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냈을 뿐이지 그걸 가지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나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바로 예, 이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경계하죠. 예수님은 세상적인 왕으로 오지 않았다. 세상적인 임금, 어, 대접받고 영광받고 하는 그 왕이 아니라 오직 한 분이신 왕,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분의 입으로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능력 있게 임했다. 그리고 자신 안에서 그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왕으로 삼은 것을 경계했죠. 예수님은 세상적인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구원자 메시아로 오셨어요. 사람들이 억지로 왕을 삼으려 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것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랬지만 그 소리 소문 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그 고침을 받고 사람들한테 나발을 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오는, 이게 바로 예수를 통해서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전파입니다. 아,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안에서 실행되어지는, 실제화되어지는, 열매를 맺는, 눈으로 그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는, 예, 그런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삶 가운데 적용할 때 바로 사역보다 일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 친밀한 관계, 예, 말씀 묵상, 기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 우리 삶 속에 이 부분을 적용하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한 곳에만 머무르지 않고 어, 여러 곳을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 전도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전도하는 그 사명이 주어졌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귀신들을 쫓아내고 가르치고 전파하는 균형 잡힌 사역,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이 어느 하나, 어느 한 동네, 어느 한 사역에 우리가 치우치지 않고 두루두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 병자를 고치고 싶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고쳐주시고, 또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하고, 그래서 오직 그 주님만이 드러나는 그런 은혜, 그런 열매, 그런 역사가 우리 통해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메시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선포할 때, 천국 복음을 선포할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났고, 그래서 아버지는 각색 병자들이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들을 풀어서 자유케 하는 일에 일하시고 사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새벽 미명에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보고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의논해서 메시아로서의 그 사명과 과업을 순종함으로 나아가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기도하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 자신들을 감춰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펼쳐지고 나타나고 많은 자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사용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